안녕하세요. 꼼아토탈공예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거는요, 디폼 블럭, 네, 하트 키링 어, 열쇠고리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예, 입, 앞뒤로 입체형이거든요. 예, 똑같은 거 두 개 만들어서 예, 연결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얘는 두 개 하트를 붙이는 연결 예, 고리 블럭이에요. 보이세요? 고리 블럭. 응, 떨어졌네. 그리고 얘는 두 개 연결하는 거, 네, 중간에 연결하는 네, 블럭입니다. 그리고 도안, 도안 보고 하시면 되고, 이거는 네, 열쇠고리, 네, 이거는 절대 반지라고 하는데 이건 오링 작업할 때 쓰이는 반지예요. 오링 반지예요. 네. 얘는 팔 밀리미터 디폼 블럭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한번 음, 도안을 보고 만들어 볼게요. 뭐 어렵진 않은데 이것도 이제 만드는 방법이 네, 또 하시는 분들마다 다르긴 한데 하나하나씩 꼽는 것도 좋은데 저는 하나하나씩 꼽다 보면 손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처음에 이제 여기 도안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한 개, 세 개, 다섯 개, 일곱 개, 일곱 개, 두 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얘를 한 줄씩 저는 맞춘 다음에 연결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 한 개 하기 전에 이제 세 개, 위에 있는 세 개부터 먼저 할게요. 뒷번 블럭은 뭐 밑에서 끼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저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고, 그럼 여기 중앙에다가 예, 하나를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한 줄씩 저는 하거든요. 네, 이렇게 잘 쏙쏙 들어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세 번째 줄에는 다섯 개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얘를 밑에다 놓고 아니면 위에다 올리시고 잘 들어가니까 하나, 둘, 네, 이거 잘 들어가는데 이게 세 개, 네, 네 개, 다섯 개. 네, 이렇게 끼운 다음에 저는 이렇게 다시 연결을 해요. 그러면 손가락이 덜 아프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또 이렇게 이제 세 번째 칸 완성됐고요. 네, 네 번째 칸은 예, 일곱 칸이 맞습니다. 그러면은 내려놓고 하시는 게 편하긴 해요. 한번 그냥 내려놓고 해볼까요? 그럼 속도가 좀 빨라질 거예요, 제가. 네, 들고 하는 것보다는. 네, 네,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네, 그 다음에 또 얘를 하나씩 하나씩 이제 조립을 해 가는 거예요. 그럼 벌써 네 번째 단이 완성됐습니다. 다번, 다섯 번째 단 똑같죠? 일곱 개. 음, 하트 모양 만들려니까 다섯 번째 단은 또 똑같이 하나, 도안대로 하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바로 연결을 해주십니다. 네, 쑥쑥 잘 들어가서 망치는 굳이 뭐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손으로 꾹꾹 눌러주면은 들어가거든요. 네, 지금 다섯 단까지 만들어 위에 지금 두 개씩, 그러면은 또 다시 두 개 연결하고 두 개 또 연결하고 해서 요 위에다가 꽂아주시면 돼요. 그냥, 그냥 제가 하는 방법으로 그냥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하나씩 꼽으면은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네. 그럼 벌써 네, 한 면이 완성됐습니다. 그러면은 요걸 하나 더 만들어야겠죠. 그럼 똑같이 저는 두 번째 단부터 만들어요. 그래서 세 개 먼저. 하나, 한번 들어가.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세 개. 네, 이제 세 개 만든 거에다가 중앙에 보시면 이제 도안이 중앙에 보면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 하시고 또 세 번째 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네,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저는 하면서 연결을 시킵니다. 이제 쏙쏙 잘 들어가니까 망치가 저는 쓸 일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일곱 개, 아까 도안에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해서 또 바로 연결을 해줍니다. 또 그 다음 칸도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연결을 해서 또 바로 끼워줍니다. 그래서 꾹꾹꾹 손을 눌러주면 잘 들어가요. 네, 이제 여기까지 만들었는데 요 위에 두 개씩, 이제 또 두 개씩 연결해서 하나, 두 개, 네, 만들어주고 또 하나, 두 개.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도안에 보시면은 요거 이제 두 번째 칸.
너무 좀 이번에는 빠르게 좀 설명을 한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 네, 그럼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되었죠? 네, 이거를 뒤집어서 연결 블럭이 있어요. 이거를 세워서 하나, 둘, 그냥 아무데나 꽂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렇게 이제 가장자리 쪽으로 해서 네, 이렇게 끼워 놓으시고 네, 이렇게 끼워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똑같은 애를 여기다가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꾹꾹꾹꾹 누르면은 네, 입체 네, 완성되었습니다. 이게 끝난 건 아니고요. 네, 고리를 걸어야 되니까 아까 보여드린 건데 잘 보이시나? 이렇게 고리 돼 있는 네, 네, 이렇게 블럭이 있어요. 네, 그래서 얘를 이쪽에다가 하나를 쭉 밀어 넣으세요. 밀어 넣고 한쪽만 하면 얘가 힘이 없잖아요. 또 빠지니까 하나 더, 하나 더 여기다가 쑥 끼워주시면은 네, 요렇게 네, 이렇게 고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기죠. 네. 네, 여기다가 이제 준비해 놓은 고리를 넣습니다. 이게 고리도 얇은 게 있고 두꺼운 게 있는데 지금 얘는 얇은 거예요. 그래서 얘는 그냥 손으로 해도 가능해요. 얘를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거시고 네, 키링에다 키링 여기 열쇠고리 있죠? 여기다가 네, 걸어주시고 요렇게만 되면은 키링은 요렇게만 되면 이제 키링은 되는데 가방걸이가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가방걸이를 연결해 볼게요. 가방걸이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오링이 좀 두꺼워요. 그래서 얘는 오링 반지를 써야 돼요. 그래서 얘를 네, 요 가방걸이를 여기 고리에다가 같이 걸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럴 때 이제 짜잔 하고 절대 반지가 나타나지요. 얘를 사이에다 끼워서 돌려주시면 돼요. 돌려주시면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짜잔.